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더 글로리 파트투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 파트투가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공개 후 단 삼 일 만에 일억 이천사백사십육만 시청시간을 기록하며 넷플릭스 글로벌 탑텐 티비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죠. 또한 전체 순위에서도 일 위에 올랐으며 대한민국을 비롯한 스물세 개 국가에서 일 위를 도합 칠십구 개 국가의 탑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더 글로리는 유년 시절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. 많은 국내의 평론가들이 이 작품을 찬사하며 날카로운 필력, 설득력 있는 서사, 인상적인 열연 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들 역시 배우들의 연기와 의상, 조명, 소품 등 더 글로리 파트투의 모든 것에 주목하며 여러 차례 정주행 릴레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의 완벽한 엔딩과 함께 전 세계 시청 순위를 장악한 더 글로리 파트투, 앞으로의 성과도 기대됩니다. 이상으로 더 글로리 파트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